자, 사도행전 19장 8절에 16절 찾아봅시다. 20초 드릴게요. 20, 벌써 찾았어? 20, 19, 18, 17, 16, 15, 14, 13, 12, 11. 자, 10초 갑시다. 시작. 10, 9, 8, 7, 6, 5, 4, 3, 2, 1, 네. 오늘 목사님이 엄청 빨리 한번 읽어볼게요. 엄청 빨리 읽고 여러분들이 15절, 16절 같이 읽는 거예요. 알겠죠? 목사님 엄청 빨리 읽어볼게요. 내용이 기니까. 목사님 빨리 읽어볼게요. 빨리 읽어볼게요. 아, <coughs> 긴장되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의 나라에 강론하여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laughs> 앞에서 이들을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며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에게 명하노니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15절 16절 같이 읽읍시다. 여러분 시작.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16절 시작. 악귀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아멘. 우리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제목 읽을 때 여러분들 그냥 읽으면 안 돼. 그냥 읽으면 안 되고 요번에는 목사님처럼 읽어야 돼. 너는 누구냐? 이렇게 읽는 거야. 알겠죠? 손가락질 하면서. 자, 1학년만 제목 시작! 아, 나한테 하지 말고 옆 사람한테 하라고. 다시 옆 사람한테 딱 보내서 1학년만 시작! 나는 누구냐? 옆 사람, 옆 사람, 나 앞 사람이잖아. 그렇게 하지 말고. 자, 2학년만 해봅시다. 2학년 멋지게 시작! 너는 누구냐? 왜 안 해? 왜 안 해? 너 누구냐고. 어? 다시 2학년만 시작! 너는 누구냐? 아, 잘 못하네. 다시 우리 1, 2학년 합쳐서 옆 사람 보면서 옆 사람 누구 볼 건지 딱 쳐다봐. 빨리 누구 볼 건지. 그럼 손가락질 하면서 너는 누구냐? 준비 시작!
너는 누구냐? 자, 1학년 할렐루야. 아유, 2학년 할렐루야. 2학년 10명밖에 없네. 1학년 할렐루야. 한 100명 왔어. 100명. 100명 안 왔나? 2학년 할렐루야. 오늘요, 목사님 너는 누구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거예요. 이제부터 떠드는 사람 목사님 딱 가갖고 너는 누구냐 할 거예요. 저, 여러분, 지금 오늘이 8월 마지막 주죠. 그쵸? 와, 벌써 8월 달이 다 끝났어요. 요번 주에 개학하죠? 개학하니까 좋아요, 싫어요? 엄청 좋죠? 엄청 좋죠? 아, 목사님은 초등학교로 갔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아, 목사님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목사님 비밀 하나 알려줄까요? 여러분들이 싫어요 할 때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좋아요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어머니 엄청 좋아하실 건데. 근데요, 여러분들 요번에요, 이제 개학을 하니까 학교가 시작되잖아요. 학교 시작되니까 여러분들 학교에 가야 되잖아요. 방과후 수업도 시작하죠. 학원도 시작하죠. 근데요, 2학년 할렐루야. 다시 2학년 할렐루야. 2학년 할렐루야. 1학년 할렐루야. 유년부에서도 새로 시작하는 게 있어요. 새 학기가 됐으니까 이제 특별한 귀가 시작하죠. 목사님이 학교에 가서 여러분들 집까지 데려다 줄 거예요. 또 여러분들 학생 가정신방 시작되죠. 목사님이 집에 가서 여러분들과 예배 드릴 거예요. 또 제자훈련도 시작하죠. 이 새 학기에는요, 뭔가를 시작하기 진짜 멋진 학기예요. 목사님은요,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뭔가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오늘 제목이 너는 누구냐예요. 누구 이야기를 할 거냐면 사도 바울 이야기를 할 거예요. 사도 바울이요, 뭔가를 시작했어요. 뭔가 시작했어요. 사도 바울은 뭘 시작했을까요? 사도 바울은 뭘 시작했을까? 에이, 사도 바울이 옛날에 뭐 하고 있었지? 옛날에 사도 바울은요, 전도를 하고 있었어요. 전도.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은 나라에 가서 전도했고 많은 도시에 가서 전도했는지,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평생 안디옥 교회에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한 이후에 어떤 도시들을 갔냐면 구브로를 갔어요. 구브로 가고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고 이고니온에 가고 루스드라에 가고 아테네에 가고 고린도에 가고 데살로니가에 가고 빌립보에 가고 베레아에 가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오늘 어떤 도시에 방문했냐면, 누가 이렇게 떠드나.
말씀에 집중하는 거야. 오늘 어디 도시에 방문했냐면 에베소라는 도시에 방문했어요. 에베소라는 도시에 방문했는데 어떤 도시에 방문했다고요? 에베소라는 도시에 방문했는데 이 도시에 가보니까 사람들이요, 우상 숭배를 엄청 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가 뭐예요? 다른 신을 믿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 그리스 신화 알죠? 그리스 신화의 미의 여신이라 불리는 여자가 하나 나와요. 누가 나와요? 아프로디테죠. 근데 원래는 아프로디테라는 이름이 아니에요. 원래는 아르테미스 신전이 있어요. 아르테미스가 원래 미의 여신이거든요. 근데 아르테미스 성경에는 뭐라고 하냐면 아데미라고 돼 있거든요. 이 아데미 여신의 신전이 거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미의 여신, 왜 미의 여신이야? 아름다워지려고 예뻐지려고 미의 여신의 신전에 가갖고 막 기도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되게 많았는데 거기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을 위해 오셨습니다. 선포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디서 처음 선포했냐면 처음에는 회당에서 했어요. 회당에서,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배드리는 예배 처소에서 원래는 말씀을 선포했는데 막 이렇게 선포하니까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와서 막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싫어했어요? 유대인들이 싫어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야, 사도 바울, 너가 자꾸 말씀 전하니까 너 예수가 진짜 좋아. 너 예수 그 죽은 사람 갖고 자꾸 그럴 거야? 막 이러면서 시기한 거예요. 막 질투하고. 그래갖고 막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안 되겠다. 회당에서 전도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포기했을까요? 안 포기했을까요? 포기했어요? 아니죠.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야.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거기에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 갔어요. 거기는 뭐냐면 학교 같은데요. 학교. 거기서 말씀을 증거하는데 무려 몇 년 동안 증거했냐면 2년, 2년. 몇 년? 2년 동안 말씀을 전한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말씀을 능력 있게 전했는지 모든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있는 아시아 사람들이 다 와서 말씀을 들은 거예요. 말씀을 들으니까 말씀이 너무 좋아. 그런데 그때부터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능력이 나타나면, 사도 바울 선생님, 제가 오늘 말씀 들으러 왔는데 오늘 배가 너무 아파요. 사도 바울 기도하니까 나았을까 안 나았을까? 낫는 거예요. 저는 머리가 너무 아파요. 나았을까? 기도하니까 나았을까 안 나았을까? 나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기도할 때마다 낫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심지어 무슨 일도 일어나냐면, 사도 바울이 오늘 굉장히 바쁘대네? 어떡하지? 기도 받아야 되는데, 근데 보니까 여기에 사도 바울 선생님이 쓰던 손수건이 있는 거야, 손수건. 이 손수건 좀 얹어놓을까? 그 손수건을 얹어놨는데 환자가 나았을까 안 나았을까? 낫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일이에요. 사도 바울이 쓰던 손수건을 놔도 낫고요. 앞치마를 얹어놔도 병이 낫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그 아테네래, 고린도 아니, 에베소, <laughs> 미안해. 에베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그 중에 누가 있었냐면 마술사들이 있었어요. 마술사들. 우리가 아는 마술사들은 어떡하죠? 동전을 딱 꺼내놓고 동전이 싹 사라졌다가 다시 동전이 나타나고 이런 마술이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마술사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사람 알죠? 무당 알죠? 무당. 점쟁이. 그런 사람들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잖아요. 막 귀신 불러놔놓고 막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야, 사도 바울의 그 옷자락만 놔도 이게 병이 낫는다고? 우리도 써먹어봐야겠다. 우리도 써먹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 마술사들이 어떻게 했냐면, 마술사들이 모여갖고 여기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 거야. 귀신 들린 사람이 있으니까 너 내가 예수와 바울의 이름으로 명할 테니까 나가! 이렇게 해요. 나갔을 거야, 안 나갔을 거야? 나간 거예요, 진짜로. 나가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성안이 난리가 났어요. 사람들마다 다 해보는 거예요. 야, 내가 예수와 바울의 이름으로 나가라 할 테니까 나가봐라, 나가봐라 막 이러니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어떤 사람이 있냐면 스게와라는 제사장의 7명의 아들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들이 야, 우리 좀 더 강도 높게 한번 해보자. 좀 더 빡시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냥 귀신 들린 사람이 아니고 악귀 들린 사람. 그러니까 아주 악한 귀신이 들린 사람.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힘으로도 제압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을 데려다가 딱 한 거예요. 집안에 딱 데려다 놓고 딱 앉혀놓고 꽉 묶어놨겠지. 꽉 묶어놓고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야, 너 귀신. 야, 너 예수와 바울의 이름으로 명할 테니까 나가! 딱 이렇게 얘기한 거야. 나갔을까 안 나갔을까? 무슨 일이 일어나면 갑자기 귀신이 딱 앉아있다가 눈을 딱 뜨더니 인상을 딱 쓰더니 이렇게 얘기한 거야. 내가 예수도 알고, 귀신이 얘기하는 거야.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면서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그 일곱 명의 아들들이에요. 일곱 아들을 덮쳐갖고 그 옷을 다 찢어가지고 벌거벗기니까 이 일곱 아들이 너무 무서워갖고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간 거야. 그러니까 그 동네에 소문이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다 난 거예요. 다 난 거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야, 이게 사도 바울과 예수의 이름은 능력이 있지만 그 이름을 그냥 함부로 쓰면 안 되는구나. 그걸 그 사람들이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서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스게와의 그 일곱 아들들은 하나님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미안하지만 알았어요. 알았어. 하나님 몰랐던 게 아니야. 알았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외치니까 왜 귀신이 막 덤벼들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목사님 따라해봅시다. 진짜 믿음이 아니었기 때문에. 진짜 믿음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이런 거예요. 여러분, 여기 있는 유년부 친구들, 여기 있는 우리 선생님들, 이 중에 목사님 한번 물어봅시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 한번 손 들어봐요. 여기 하나님 안 믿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럼 목사님 한번 물어볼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한번 손 들어봐요.
하나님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 진짜 믿어? 정말 믿어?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야, 여기 있는 사람 하나님 다 믿네요. 손 내려보세요. 여기 있는 사람 하나님 안 믿는 사람 하나도 없네요. 그런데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무슨 일이면, 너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고 너도 아는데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너 왜 여기 있냐? 이런 거예요. 야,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고 얘도 아는데 넌 누구냐? 여러분, 여기에요. 지금요 예배드리러 왔지만 여러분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어떤 귀신이 오든 아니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이 오든 아니면 여러분을 모르는 사람이 와도 여기서 지금 이 자리에서 딱 보잖아요. 그러면 예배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 믿는 줄 알아요. 예배 안 드리는 사람은 너 뭐냐? 너 왜 여기 앉아있냐? 찬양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듣고 장난치고 이렇게 뒤돌아 앉아있는 너는 누구냐? 종이 접기 하는 너는 누구냐? 떠들고 있는 너는 누구냐? 물어본다는 거예요. 목사님 얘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목사님 한번 물어봅시다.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왜 바울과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어요? 그들은요, 능력을 갖고 싶었어요. 기적적인 능력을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대로 이용한 거예요. 그거 나쁜 사람이야, 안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아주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벌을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물어봅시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믿는다고 여기서 하나님 예배한다고 얘기하지만 예배 똑바로 안 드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겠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여기 와서 예배 드린다고 여기 와서 어떤 친구들은 사실 친구들 만나러 온 사람들이 있어요. 친구들 만나러. 목사님 보면 알아. 왜 계속 옆에 떠드니까. 종이 접기 하러 온 사람이 있어. 종이 접기 하러. 주보를 받자마자 막 찢어가지고 종이 접기 하고 있어. 이런 사람들은 뭐 하러 온 거예요? 종이 접기 하러 온 거예요. 어떤 친구는요, 잠자러 왔어요. 잠자러. 오면 계속 들어누워. 들어누워. 그런 사람 뭐예요? 여러분, 스게와의 일곱 아들만 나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에 와서 예배드리지 않고 다른 거 하는 사람도 똑같은 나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뭐라고 얘기하면, 야, 내가 바울도 알고 내가 예수도 아는데 넌 누구냐? 너는 누구냐? 모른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누가 모른다고 그런 거예요? 예수님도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야기하실 수 있어요. 예배 드리는 너는 아는데 예배 안 드리는 넌 누구냐?
찬양하는 너는 아는데 찬양 안 하는 넌 누구냐? 기도하는 너는 아는데 기도 안 하는 너는 누구냐? 여러분, 하나님도 알고 계시는 거예요. 목사님도요, 여기서 딱 보면요, 목사님이요, 예배 드리는지 안 드리는지 알 것 같아요, 모를 것 같아요? 목사님 딱 보면 알아요. 예배 드리는지 안 드리는지. 옆에 있는 선생님들이 알 것 같아요, 모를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선생님들은 다 알아요. 여러분들이 예배 드린지 안 드린지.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들은 알 것 같아요, 모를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친구들도 알아요. 얘는 예배 드리는 애고 얘는 예배 안 드리는 애야. 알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아실까요, 모를까요? 하나님도 아시죠. 우리 옆 사람 한번 바라봅시다. 바라보세요. 옆 사람. 옆 사람한테 손 딱 이렇게 손가락질 딱 하면서 물어보세요. 넌 누구냐? 얼굴 보고 눈 마주치고 너 누구냐? 어떻게? 내 옆에 있는 친구가 예배자인 사람, 예배를 너무 잘 드리는 사람. 내 옆에 있는 친구는 예배를 너무 잘 드려요. 한번 손 들어봐요. 내 옆에 있는 친구는요, 아, 목사님 못 물어보겠다. 여러분, 목사님 한번 물어보실게요. 자, 손 내리고 목사님 물어볼게요. 목사님이 너는 누구냐 물어보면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목사님 따라하세요. 나는, 빨리 따라해보세요. 나는, 지금 여기 예배자가 아닌 사람들이 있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다시, 지금 아직도 뒤돌아 있는 친구가 있어. 다시 목사님 따라서 해보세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목사님 물어볼게요. 자, 목사님 물어볼게요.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너는 누구냐? 넌 누구냐? 대답해야지. 본인이 대답해야지. 본인이 대답해야지. 다시요. 더 멋지게 크게 대답해봐요. 여러분들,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면요, 여러분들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자, 한번 물어봅시다. 넌 누구냐? 진짜예요? 진짜입니까? 여기 예배하러 오신 거 맞습니까? 찬양하러 오신 거 맞습니까? 기도하러 오신 거 맞습니까? 귀신이 여러분들을 봐도 아, 얘는 예배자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길 소망해요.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면 여러분들 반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 여러분들이 예배자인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멋진 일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나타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예배자라면 무릎을 꿇으세요. 좀 작게요. 예배자 아니네. 무릎도 못 꿇고. 넌 누구냐?
지금 떠드는 넌 누구냐? 두 손을 모으지 않고 눈 감고 장난치는 넌 누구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넌 누구냐? 하나님은 여전히 예배자를 찾고 있어요. 예배자, 예배하는 사람을 찾고 있는 거예요. 두 손 모으고 목사님하고 기도할 거예요. 목사님 따라해서 기도해 봅시다. 하나님, 하나님. 목소리 그거밖에 안 나와요? 목사님 마이크 안 쓴 거보다 여러분들 저 작은 것 같은데? 다시, 하나님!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나는 예배자입니다! 예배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목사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누가 뭐래도 예배자로 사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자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무릎 꿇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예배자가 여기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목사님 축복 기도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고 교통하심에 충만하신 그 역사가 한 사람의 예배자로 예배를 드리기로 결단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